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오 평 매매 삼십억에서 삼십일억, 전세 구억 오천에서 십일억 오천, 월세 오천에 삼백오십만 원에서 칠억에 백육십만 원, 삼십삼 평 매매 삼십이억에서 삼십오억 오천, 전세 십억 칠천에서 십이억, 월세 일억에 사백만 원에서 십억에 팔십만 원, 사십오 평 매매 사십일억에서 사십오억, 전세 십육억에서 십칠억 오천, 월세 사억에 사백육십만 원에서 십오억에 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 평 매매 십이억에서 십육억, 전세 오억에서 칠억 오천, 월세 삼천에 이백삼십만 원에서 삼억 오천에 팔십만 원, 이십사 평 매매 삼십억, 전세 십일억, 월세 일억에 사백만 원에서 칠억에 백육십만 원, 삼십삼 평 매매 삼십삼억에서 삼십육억, 전세 십일억 오천에서 십삼억 오천, 월세 일억에 사백삼십만 원에서 십억에 백만 원, 삼십팔 평 매매 사십억에서 사십삼억, 전세 십오억, 월세 일억에 사백오십만 원에서 육억에 삼백사십만 원, 사십팔 평 매매 사십억에서 사십오억, 전세 십육억에서 이십억, 월세 이억에 오백오십만 원에서 십억에 이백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오 평 매매 이십구억에서 삼십억, 전세 십일억, 월세 일억에 삼백사십만 원에서 칠억 삼천에 백만 원, 삼십삼 평 매매 삼십일억 팔천에서 삼십사억, 전세 십이억에서 십이억 오천, 월세 이억에 삼백팔십만 원에서 십일억에 이십만 원, 사십삼 평 매매 삼십칠억에서 삼십구억, 전세 십사억 오천에서 십칠억, 월세 칠억에 삼백만 원, 오십사 평 매매 삼십구억 오천에서 사십이억, 전세 십육억에서 십팔억, 월세 십사억에 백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육이칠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정책들이 있지만 잠실 쪽에 영향이 있는 주요 골자는 주택담보대출의 총 한도가 육억까지 제한이 있다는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매수자분들이 일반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육억 이상으로 받는 상황에서 수요 억제가 될 것으로 판단되고, 현재 대부분의 매매 매물들이 급하지 않은 상황이라 가격 조정의 폭은 크지는 않겠지만 당분간 매매 거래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월세는 괜찮은 매물 위주로 거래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매물도 많이 줄어들고 있어서 하반기로 갈수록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